<laughs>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정말 오랜만에 열린 강단에 이제 서게 됐는데요. 여기 앞단추가 안 잠겨가지고 못 잠그니까 <laughs> 제가 혹여라도 이걸 풀고 이제 말씀을 전하더라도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김세팔 전도사님이랑 같이 교회에 왔는데 영등포 타임스퀘어를 항상 지나서 와요. 근데 벽면에 저랑 똑같이 옷을 입은 외국인 모델이 <laughs> 서 있는데 아씨 뭐지? <laughs> 분명 똑같은 옷인데 네, 하면서 왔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네, 그래서 어쨌든 네, 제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최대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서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 또 설레고 또 살짝 두려운 마음도 있고요. 그래도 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네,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마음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때 함께 여러분들께서 이 초대에 응해주시면 네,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늘의 설교 제목이 뭔지 보셨나요?
네.
네, 바로 오늘의 설교 제목은 성장통인데요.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성장통을 겪어보셨나요? 네.
없습니다.
아니신 분들도 있으시고. 네, 저는 한 번에 확 큰 케이스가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큰 케이스라 가지고 성장통을 겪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성장통은 한 번에 단기간에 확 크게 되면은 네, 그 성장의 아픔을 느낀다라고 하는데 혹시 경민이 넌 느껴본 적 있어? 아 진짜? 부럽다. <laughs> 네, 굉장히 부러운데요. 네. 제가 이 성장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게 된 계기는 지난주 우리들이 이 사진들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주에 함께 가온 교우분들이 가지고 있는 추억과 그리고 지난 시간들을 함께 나눴었잖아요. 집에 가가지고 밴드로 또 한 번 더 보는데 재밌더라고요, 되게. 근데 문득 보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재밌고 웃기긴 한데 네, 한편으로는 이 순간순간이 그 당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의미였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성은이 형이 카지노에서 몰빵했을 때 <laughs> 그 당시 그 기억이 성은이 형에겐 어떤 순간이었고 어떤 의미였을까. 네. 새날이가 정글처럼 어린 시절 살았는데 네, 그 시절이 지금은 어떤 의미로 마음속에 남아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비록 이 사진들은 한두 장이지만 이 사진 두 장으로는 담을 수 없는 수많은 경험들과 성장과 또 그 아픔과 기쁨들이 그 안에 녹아 있어서 지금의 아름답고 멋있으신 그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으신 건 아닌가?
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성장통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함께 서게 됐는데요. 그런 생각 안에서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신앙이 성장한다라고 하는 건 무엇인가? 라는 그 생각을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서 신앙이 성장한다, 이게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아마 각자 가지고 있는 의미가 다 다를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그 여러 가지 의미들 가운데서 하나님 안에서 신앙이 성장한다 라고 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전까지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삶을 사는 것. 네, 이것이라고 저는 신앙이 성장한다라는 거의 의미를 생각을 정의하고 있는데요. 조금 더 재밌게, 아니 재밌진 않지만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전까지 나를 죄되게 살게 했던 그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한다라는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굉장히 그냥 그런 게 신앙의 성장이라면은 나도 성장하고 싶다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전의 삶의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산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큰 불안과 또 고통과 또 생각들을, 즉 성장통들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얼마나 한지 알고 계시나요? 네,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몇백 년 했죠. 네, 수백 년 동안 이제 노예 생활을 노예의 신분으로 살아왔는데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그냥 대대손손, 네, 할아버지부터 지금까지 그냥 노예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게 노예라고 하는 신분이 나의 완전한 정체성이 됐을 때 하루하루 살아갈 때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것 같아요? 만약에 샛별 전도사님이 그렇게 살으셨다면은, 네, 하루하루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사실 것 같으세요? 힘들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아마 어떻게 하면은 일하는 도중에 맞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채찍을 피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이집트 사람들한테 잘 보여가지고 떡고물 하나 얻어먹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은 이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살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생각들이 노예 생활 안에서 굳어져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당신은 누구십니까? 내가 진정한 누구인지, 그리고 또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한 사치겠죠? 하지만 이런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큰 사건 하나가 다가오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 사람들이 살면서 단 한순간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얘들아, 너희들은 노예가 아니다. 이집트 사람들의 꼭두각시가 아니다. 너희들은 내가 선택한 백성이다. 너희들이 지금 이 땅에서 벗어나서 내가 약속한 그 땅으로 지금 당장 이동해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이 노예 생활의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있는 이 백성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새로운 삶의 방식을 하나님께서 선포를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대대손손 노예로 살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자유롭게 되고 또 이집트에서 탈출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얼마나 꿈만 같았겠어요. 지금까지 평생 노예로만 살아왔는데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자유인으로서의 신분을 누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지만 이런 기쁨은 그다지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바로왕이 600의 병거와 정예부대를 이끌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치하기 위해서 추격해오기 시작한 거죠. 근데 재밌는 거는 춤을 추고 소고를 치면서 그렇게 이제 자유의 몸으로 이제 나가기 시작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위기가 닥쳐오자 갑자기 엄청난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공포 섞인 불평을 하기 시작해요. 제가 광야에서 죽느니 차라리 이집트 사람을 섬기다 죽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우리가 노예 생활하도록 그대로 내버려두라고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불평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유로운 삶이 무엇인지 이들도 깨달았었지만 불안함과 두려움이 닥쳐오는 순간 이전에 나를 구속했던 그 노예의 삶의 방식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밀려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두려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아마 뭐라도 하는 사람이라 가지고 뭘 하지 않으면 불안한 사람이라 가지고 달려와가지고 다시 노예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엎드려 빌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삽이라도 들고 달려가가지고 싸우거나 아니면 도박하는 심정으로 뒤로 나는 살겠지라는 생각으로 아마 도망을 치거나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가만히 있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지켜보십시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당장 죽을 것 같고 마음은 공포로 가득하고 불안하고 두려워서 견딜 수가 없는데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모세는 지금 이 상황에서 생각도 감정도 그리고 늘 습관처럼 작동하던 노예 근성도 잠깐 멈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냥 나가 죽으라는 말일까요? 그건 아니겠죠? 여기서 가만히 있는다라는 말, 그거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포기하라는 말은 아닐 것 같아요. 네. 다만 노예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했던 지금까지의 생각, 지금까지의 감정, 지금까지의 행동들을 이제 그런 행동을 했던 나 자신을 버리라는 뜻으로 우리들은 아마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전까지 나를 구속했던 그런 삶의 습관을 버리고 그 다음에 우리보다 앞서서 행동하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그런, 하나님께 자신을 의탁하라는 그 다음에 행동하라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홍해를 가르고 기적적으로 이집트를 탈출해서 광야 생활을 시작하게 되죠. 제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너무나 유명한 이 이야기를 함께 지금 나눈 이유는, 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의 이 이집트 탈출 이야기가 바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의 삶의 여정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제가 가온교회에 온 지 얼마나 됐는지 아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한 손, 네. <laughs> 멋있게 한 손가락을 딱 세워주셨는데, 제가 11월 셋째 주에, 지난 작년 11월 셋째 주에 부임을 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딱 1년 채웠는데요. 이 1년이라고 하는 짧은 시간 동안 가온교회 안에서, 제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신앙의 성장과 또 고통과 성장통을 겪으면서 <laughs> 네, 많이 이 안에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아프고 극복하고 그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온교회에 와서 달라진 것 중에 가장 첫 번째는 그건 것 같아요. 바로 경쟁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계속해서 높아지고 싶은 그 마음이 굉장히 많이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되게 20살 무렵부터 1등이라고 하는 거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했거든요. 되게 1등이랑 상관없이 생겼는데 <laughs> 집착만 되게 1등에 네, 굉장히 집착을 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는 별로 개념이 없어서 잘 몰랐는데, 대학교는 등록금이 엄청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대학교 1학년 1학기에 입학해서 막 논스톱 남자 셋 여자 셋 이런 거 보다가 <laughs> 대학에 들어가니까 너무 신났던 거예요. 그래서 막 친구들이랑 놀면서 막 공부도 그냥 대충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1학년 1학기가 끝나고 등록금 고지서를 봤는데, 아, 내가 대출을 받지 않으면은 학교를 다닐 수가 없겠구나. 근데 우리 집은 이미 많이 가난하고 빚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 대출을 계속 받다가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1학년 2학기부터는 정말 살기 위해서 <laughs> 정말 학교가 다니고 싶어서 그래서 생존형으로 굉장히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장학금 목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한 거죠. 비록 한수연 집사님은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송화재라고 하는 굉장히 괴물 같은 전도사 한 명이 있어서 1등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항상 1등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2등을 계속하면서 국가장학금을 받으면 어떻게든 학교를 다닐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방학이 되면은 물류창고에서 막 책 박스 나르고 알바하면서 돈 벌어가지고 제 생활비 하고 집에다 보태드리고 그렇게 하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살아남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저희 어머니와 저희 누나는 그런 저의 삶의 방식을 굉장히 고맙다, 정말 대견하다 이러면서 칭찬을 해주셨는데 실상 그게 아주 좋은 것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생존하기 위해서 살았던 그 삶의 방식이 제 안에서 경쟁과 그리고 더 높아지고 싶은 그 마음을 제 족쇄로서 스스로 채우게 되더라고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몸에 배어버린 거죠. 누구보다 어느 순간부터 누구보다 윗순위에 랭크되는 게 제 자부심이 되고, 누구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열등감이 막 치솟아가지고 참을 수가 없고, 그리고 지금의 힘듦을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막 더 높은 자리를 계속해서 더 나은 자리를 찾게 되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삶의 방식이 굴레가 돼서 제 족쇄가 되어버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가온교회에 오고 나서 사모님이랑 목사님이랑 그리고 수요일에 신학생들이랑 같이 모여서 함께 공부를 하는 가운데 제 자신이 많이 변화됐던 걸 느꼈습니다. 이전까지의 그 삶의 방식이 굉장히 공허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됐어요. 경쟁이 자기의 자부심이 돼버린 사람은 경쟁에서 이겨야만 자기 자신의 존재가 높아진 것처럼 느껴지고, 성공이 자기의 자부심인 사람은 꼭 성공을 해야지만 자기의 존재가 증명된 것처럼 느껴지죠. 근데 그게 반대로 생각하면은 그 두 가지가 없으면은 그 사람은 스스로를 지탱할 힘도 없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제가 몰랐던 건 아니에요. 네. 다만 그 삶의 방식이 제 자신의 굴레가 되어버렸다는 걸 스스로 인식하지 못했을 뿐이죠. 이게 내 모습이 됐다라는 걸 저 혼자서는 알 수가 없었던 것 뿐이죠.
다만 이 가온교회에 와서 함께 저를 바라봐주고 함께 저를 돌봐주는 사람들과 함께 신앙의 모임을 가졌을 때 저의 삶의 방식을 깨닫고 그리고 더 다른, 더 나은 삶의 방식으로 초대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생각이 변했는데요. 자주 이야기하는 제 슬로건이 있어요, 친구와. 바로 너의 진보가 나의 진보가 되고 나의 진보가 너의 진보가 되고 내 성장이 네 성장이 되고 네 성장이 내 성장이 되고 이 슬로건을 둘이서 친구들과 함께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이전의 삶의 족쇄를 풀어버리고 좀 더 새로운 의미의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의 삶의 관계를 좀 더 마음에 새기게 된 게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조금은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면서 가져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가온에 오고 나서 스스로 느끼는 가장 큰 신앙의 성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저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조금 어렵죠? 네. 사람들은 모두 각자 자신이 감당하는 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설령 그게 뭐 어머니든 아버지든 또는 자식의 자리든 회사원의 자리든 또는 뭐 감독하는 사람의 자리든 간에 사람들은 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자격과 지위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참 재밌는 거는 사람들은 그 역할에 맞는 이상적인 모습을 꿈꾸고 그거를 연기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또 더 재밌는 거는 그 연기하는 모습이 가면이 아니라 나 자신의 모습이라고 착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카리스마 있는 CEO의 모습을 살아가야 되는 사람은 자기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괜히 더 직원들한테 윽박질러야 되고 더 쪼여야 되고 또 때로는 막 훈계하기도 하고 의연한 척하기도 하고 힘들어도 그래야 되는 모습을 연기하는 것처럼 말이죠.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성직자라고 하는 지위가 저한테는 그런 게 아니었나 싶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제 롤모델은 이태석 신부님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괜히 훌륭한 성직자가 되기 위해서 연기를 하기 시작해요. 저도 모르게. 네. 힘들어도 안 힘든 척. 네. 네. 막 슬퍼도 안 슬픈 척. 네. 의연한 척. 때로는 전혀 이해되지 않는데 괜히 이해하는 척하고, 네. 어떤 때는 막 별로 마음에 내키지 않는 일도 마음에 내키는 척 기쁜 척 그렇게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제 가면이겠죠. 근데 저는 그 가면이 실제 제 자신의 모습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가온에 왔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이거예요. 옛날에는 성직자, 대학원생 이 두 개만 감당하면 됐었는데 가온에 오니까 이 두 가지만 감당하기 놔두질 않더라고요. 전도사, 형, 동생, 오빠, 선생님, 간사, 연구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역할들을 요구하는데 그 안에서 가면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다 훌륭한 사람이고 싶은데 근데 그 가면은 제 진짜 모습이 아니잖아요. 제가 기뻐하고 제가 원하는 그 모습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연기하는 게 굉장히 힘들고 지쳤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가온에 오고 나서 침묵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계속해서 질문할 때 그 힘듦이 많이 사라졌던 것 같아요. 내 가면이 막 튀어나와가지고 그 훌륭한 모습을 막 연기하려고 할 때 잠깐 멈춰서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내가 왜 지금 이 행동을 하려고 하지? 내가 이 행동을 할 때 내 지금 마음은 어떻지? 그게 내가 바라는 게 아니었더라면은 난 사실 어떻게 하고 싶은 거지? 진짜 나한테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가온에 오고 나서. 이렇게 내 자신의 습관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행동하려고 할 때 잠깐 멈춰서 나 자신을 이해해주고 내가 나를 돌봐주고 가면을 쓰고 행동하는 게 아니라 솔직한 김광수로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내 모습을 그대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바라는 이태석 신부 같은 김광수도 아니고, 제가 바라는 김재준 같은 선생님을 연기하는 김광수도 아니고, 그냥 전도사 김광수, 그냥 김광수 선생, 그냥 저 김광수의 모습으로 이 자리 가운데 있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모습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솔직해도. 그냥 내 모습 그대로 이 자리에 있어도 그 모습이 너무 스스로 좋더라고요. 물론 이 모든 순간 저 자신을 완벽하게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살아온 삶이 있다 보니까 순간순간 제가 의식하지 못하면은 제 습관대로, 제 몸에 배어버린 굴레대로 막 튀어나와서 행동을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저 자신에게 질문하고 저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것. 이게 가온에서 성장한 저의 가장 큰 신앙의 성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수백 년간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통해서 자유롭게 되었던 것처럼 저 역시 오랜 시간 저를 속박해오던 그 굴레를 가온에서 만난 하나님을 통해서 끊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다시 막 노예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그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제 미래가 불안하고 제 자신의 한계가 느껴지고 좌절할 때 다시 과거의 굴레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성장통도 계속해서 저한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항상 불안하고 두렵거든요. 네. 하지만 앞으로 그럴 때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어떻게 구원하는지 지켜보라고 했던 그 말씀을 떠올리려고 합니다. 물론 잘 되는 건 아니에요. 정말 힘들고 정말 밑바닥까지 좌절을 하면은 자, 나를 돌아보자. 뭐가 보여요? 개뿔. <laughs> 보이는 개뿔. 네. 네, 힘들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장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두려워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라, 그것이 아니라 모세가 마지막에 했던 말, 하나님께서 너를 어떻게 구원하는지 지켜봐라. 그 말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신앙의 얘기만 들어보면 제가 마치 뭔가 수련하고 제가 뭔가 잘해가지고 뭔가 1년 동안 그래도 뭐 했구나 <laughs> 이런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구원하실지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제 존재를 돌아보는 게 가능했고 이 안에서 불안하고 떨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제가 이태석 신부님 다음으로 존경하는 사람이 마더 테레사 수녀님인데요. 이 마더 테레사 수녀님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저는 하나님의 몽땅 연필입니다. 우리들 모두는 하나님의 연필들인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보잘것없는 도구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바로 우리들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비로소 어떤 거를 해낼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제 자신의 힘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이야기죠. 물론 이 가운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몽땅 연필? 나 정도면 몽블랑 만년필이지. <laughs> 네. <laughs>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혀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펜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그다지 많지가 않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제 생각에 앞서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을 때 우리들이 함께 서로를 돌봐주고 함께 신앙의 성장을 도와주고 또 함께 성장통을 앓을 때 그 성장통이 어떻게 나을지 기대하면서 지켜봐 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으리라 마음속 깊이 기도해 봅니다. 네. 제가 그래왔듯이 여러분들께서도 오랜 삶의 여정을 걸어오면서 계속해서 수많은 성장을 해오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때마다 겸허히 극복해내기도 또는 좌절하기도 했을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들이 모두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몽땅 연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하게 하시고 교회력 가운데 1년을 온전히 마칠 수 있게 하심에 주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안에서 저희들은 성장하고 때로는 후퇴하고 아파하고 기뻐하고 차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삶의 과정들을 거쳐옵니다. 그 가운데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들을 아시고 먼저 일하셨을 줄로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이 고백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이 성장이 혼자의 성장이 아니라 서로 함께 보듬어주고 서로 함께 지켜봐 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진정한 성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래서 우리들의 존재가 하나님과 함께함에 있어서 의미가 생긴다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겸손하게 이 세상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